와, 근데 나 신기한 게, 여러분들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국인 형님들 있잖아. 몇 분이 지나가셨잖아. 근데 저런 여자분들은 어떻게 섭외했지? 어, 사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모 내일 갈게요, 한강. 이모 나 여쭤볼 거 있어요, 한 번만. 이모 여기 이쁜 여자들이 왜 지금 이래 많아요?
어, 오빠들 만나려고요.
아, 진짜요? 어, 눈, 이모 조심히 가세요. 아, 나 고신다. 야킹 간다. 저기 오빠야들 만나려고. 간다, 간다. Hi.
Hi.
Where are you from?
America.
America. Live stream interview. 하, 어, 한국 말 잘하시네요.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에요.
어, 저도 한국 사람이에요.
네, 이거요.
어, 유튜버예요?
저요?
네.
틱톡하고 인스타그램 좋아해요.
네네. 틱톡.
틱톡하고 인스타그램.
그러면 커피 한잔 하실래요?
커피?
어, 제가 살게요. 타멘타멘.
지금요?
응, 갑시다.
네, 오케이.
몇 살이에요? <laughs> 네.
Um, 이십칠, 팔, seven, 네.
이십칠 살, twe, 어, twenty-seven? 어, 여행 왔어요?
네.
Travel?
어?
Travel, 아니, travel, travel?
Travel, 네.
어, 저도 여행 왔어요.
어, 여행, 여, 제 지금 여행.
어머니가 한국 사람이, 아버지가 한국 사람, 제, 둘 다 한국 사람?
네. 저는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어, 어머니하고 아버지는 <laughs> 한국에서.
오. <laughs> 너무 이뻐요.
Oh my God!
아, 진짜 제일 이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커피 뭐 드실래요, 지금?
오케이. 아빠. 커피 지금요? 지금 마시면 못 차요.
어, 그러면 스무디라도.
오케이. Strawberry smoothie.
오, 영어 잘해요. Strawberry smoothie. 저는 영어 못하거든요.
ไซส์ ไหนคะ
사이즈 반티?
아, 조금만 거요.
오케이, 오케이. 조그만 거 tall size two.
Tall size two.
어, two. 제가 영어를 잘 못해요, 사실.
저는 한국말 잘 못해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Grace.
그레이스.
어.
어디서 태어났어요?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미국, 미국 어디?
뉴저지.
뉴저지.
<laughs> 뉴욕 옆에.
아, 그러면 미국에서 오신 거예요, 지금?
네.
어.
우리 어디 가요?
커피, 커피.
오케이. 아, 예, 예.
어, 어, 스무디, 스무디.
스무디, 스무디. 이름 뭐예요?
이름 저는 엄삼용, 삼용엄.
담여돈?
네, 일로 들어가세요, 일로.
오케이.
제가,
아, 타일랜드 왜 왔어요?
놀러 왔어요, 놀러. 방송하러.
오케이. 저도 놀러 왔어요.
와, 근데, 예, 예. 오, 무슨 일 하세요, 일? 잡.
아, 사진 찍어요.
포토그래퍼.
네. 네.
여행을 좀 좋아하시구나, 트래블을.
네. 많이 좋아해요.
어디 어디 가봤어요?
타일랜드하고 캄보디아만 갔어요.
어, 저는, 어, 좀 한 여섯 개 국가 갔거든요.
아, 가야 돼요.
미국을 안 가봤어요, 근데. 미국 좋아요?
너무 좋아해요.
총 맞는 거 아니에요, 가면?
저?
영어를 못 하는데.
괜찮아요. 한국 사람 많이 있어요.
아,
뉴욕, 뉴저지, 캘리포니아 한국 사람 많이 있어요.
이야, 영어 잘한다.
<laughs>
그러면 저 카카오톡 아이디라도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오케이. 지금요?
네.
오케이.
어, 도망갈까 봐요.
아니, 어떻게 도망가요?
아, 죄송해요. 제가 좀 찌, 찌질이라서, 찌질해서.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감사합니다. 뭐,
왜 저한테 사줬어요?
너무 이쁘셔서요.
아, 고맙습니다.
저 반했어요. <laughs>
아, 제 한국 사람 깜짝 놀랐어요.
네. 저 근데 중국인 닮았다던데.
아, 오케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 <laughs>
다음에 그러면은 여행이 언제 끝나고 뉴저지 가요?
아, 몰라요.
음,
알바 아이디
오케이. 와, 근데 너무 이쁘신데 남자친구 있어요?
어, 없어요.
왜 없어요?
음, 없을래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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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메시지, 메시지.
오케이. 잘 잤다.
나 그러면은, 나 미국 가면은 같이 진짜 방송 한번 해줄 수 있어요?
<laughs> 예?
오, 미국 여자.
괜찮아요.
오.
<laughs> 미국,
음. 그러면 캄보디아 갔다가 이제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베트남.
베트남?
네.
베트남은 제가 한 이 주 뒤에 갈 거거든.
Two week.
어, two week 뒤에.
Two, 이 년?
어, 아니, 아니, two week, two week. 그럼 베트남에 호치민가요? 아니면 다낭가요?
음. 어, 먼저 호치민 친구랑 만나요.
어, 호치민에도 친구 있어요.
아니, 아, 미국 친구 호치민 와요.
오, 호치민, 오고. 호치민 좋아요. 나, 나 베트남은 전문가거든요.
한 번도 안 갔어요.
미국 친구 여자예요? 여자예요?
아니, 남자요.
아,
근데 게이예요.
게이라고요?
네.
나 좋아하면 어떡해요?
괜찮아요? 나, 아니, married?
나, 아, 친구를 게이다. Marry, 아, 결혼했다.
결혼했어요.
어, 결혼했다.
결혼했어요. 더 괜찮아요.
음, 남자랑 남자랑 결혼했어요.
네.
그게 가능해요, 미국은?
네.
어, 나 처음 알았어요. 한국은 안 되거든.
네, 미국에서 괜찮아요.
음, 음.
음.
나, 나 좋아하진 않겠죠?
안, 너 왜 좋아할 거예요?
좋아한다.
너 좋아하면 이 다 남자 좋아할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맞아요. 나 좋아하면 여기 사람들 다 좋아하지.
<laughs> 네.
어, 나 그래 못생겼어요?
No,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나는, 나는 그래도, 나는 이제 말라도 되죠. 오빠, 오빠니까. 나는 너 이쁘다 했는데 너는 왜 나 못생겼다?
No, no, no. 남자하고 남자한테요.
어, 음, 음.
남자가 남자. 네.
지금 여행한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이 년? 일 년?
일 년 됐다고?
One week.
One week이 일 년이야, 여러분들.
근데, 어, 어, 일주일.
아, 일주일, 일주일, 칠 일, 칠 일, seven, 아, seven day.
네네네네. 근데, 어, 타일랜드, 크라비.
크라비가, 크라비 푸켓 옆에.
네, 제일 좋아요. 왜냐면 사진 많, 많이 찍었어요.
응? 그러면 사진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오케이.
어, 사진 좀.
또 찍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네.
정식.
제,
아이슬란드.
네.
야, 오, 키가 몇이에요?
키?
아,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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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아, 미국에서는 feet하고 inches 해요.
어, 어.
키는 five foot three. What is five foot three?
Five three.
Five feet three inches.
아, 백육십, 어, 백육십.
음, 음.
어, 백육십. 어.
한, 네.
그러면 남자친구 중에 혹시 그러면 백인이랑 사귀어 보셨, 흑인이랑 다 사귀어 보셨어요?
많이 안 사귀었어요.
몇 명 정도 사귀셨어요? 나 궁금하다.
어, like two.
아, 두 명, 이때까지 두 명?
네.
오, 별로 안 사귀었는데, 스물일곱 살인데.
아, 안 원할래요. Okay, you.
나, 나 원한다고?
Okay, you 원한대요.
<laughs> 아, 어, <laughs> 어, 머리, 머리.
<laughs> 남자친구. <laughs> 오렌지 머리 남자친구. <laughs> 어, 이거 사진 찍을래요.
음, 어, 막, 끄고, 끄고.
네. 아, 어,
음, 한국 이름은 없어요, 한국 이름은?
한국 이름은 없어요.
아, 그냥 오리지널 미국으로.
한국 이름은 김, 김그레이스.
그래. 킴, 그레이스 킴.
네, 김그레이스.
어, 킴, 그, 어.
다섯 개.
그럼 미국식 이름은요?
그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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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레이스.
아, 나도 미국 이름 하나 만들까? 나는 삼용엄인데.
삼영.
엄.
삼영엄.
삼용엄.
샘.
쌤? 삼이 쌤이고, 쌤.
네. 근데 샘, 샘은 미국 이름이에요.
어, 쌤으로 할까요? 쌤 삼용, 쌤 삼용, 쌤송, 쌤송 하면.
Like Samsung.
샘, 샘.
샘, 송. 음.
저기도 한국도 갈래요.
한국 좋아요.
음.
한국 오면 연락해요.
오케이, 네.
어, 내가 가이드 해드릴게요.
네.
음.
저기 어, 큰아빠 있어요.
아, 큰아빠도 있으시구나.
네.
큰아빠 어디 살아요?
서울.
어, 서울.
음. 그리고 할아버지는 어, 동, 동해 살아요.
서울. 강원도 동해.
네. 저기 모텔 있어요.
오. 모텔 한다고요? 아, 펜션.
음. 어.
엘리트네, 엘리트. You 엘리트.
Me?
어, you are.
You elite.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그러면 아버지는 무슨 일이에요, 미국에서?
어, 비즈니스 있어요.
야, 비즈니스맨.
네.
You rich girl.
No.
어, 금수저. 왜냐하면은 미국에서 버티면, 와, 금수저인데.
무슨 뭐예요?
금수저 부자, rich girl.
No.
그러니까 금수저가 아버지가 부자.
네.
그러니까 gold spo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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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거 아니에요.
어, gold spoon.
저거는 아니에요.
어, 아, 근데 미국에는 이런 거 한 잔에 한국 돈으로 하면 만 원 정도 아니에요? 만 원?
Six U S dollar. Six dollar.
아, 식스 달러. 그러면 똑같네. 칠천칠백 원. 식스 달러 칠천칠백 원. 어, 진짜 매력적이야. 매력 있고, 매력이, 매력 알죠?
어. <laughs> 네.
영어로? 매력 있고, 사랑스럽고, lovely girl에 cutie girl. 진짜, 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진짜, 우리, 나 비엔남에서 만나면은 연락해서 같이 밥이라도 함께해요. 오늘 늦었으니까.
네.
음, 음.
카카오톡 막 말해주세요.
내가 그러면 베트남 들어가기 전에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음, 음.
베트남도 볼게요.
비엔남 좋아요.
네. 근데 지금은 틱톡하고 인스타그램 어, 있어요.
어, 어, 인스타그램 한번 보여줘도 돼요. 보여줘도.
보여줬어요.
음. 어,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오, 십일만 팔천?
어.
십일만, 여러분들 일십일 점 팔 케이면은 십일만 팔천 맞냐? 일십일 점 팔이면 여러분들 일십일 점 팔, 일십일 점 팔 케이.
Grace F. Kim, 그레이스 F.
유월이,
Kim.
어,
한국 하면 한국 사진도 찍을게요.
그, 그쪽이, 어, 그러면 나, 아, 만천에 틱톡도 좀 보여줘요. 틱톡, 틱톡.
네.
음, so cute. 야, 근데 구릿빛 피부가, 피부가 섹시해.
어.
어, 어, 춤추는 거 있구나.
You recorded your first
조금 심심해요.
친구예요?
여기 만났어요.
아, 여기서 만난 친구예요?
네, 네. 어, first time 만났어요.
어허.
오늘 만났어요.
어허. 아, 오늘 만나서 오늘 이래 놀았어요?
네, 네.
야, American mind 뭐야?
<laughs>
친구 hug.
Nice meeting you.
오케이, nice meet you. 일단 가는 거, 교회 가요, 내일.
네.
가는 거 보고 딱 갑시다, 여러분들.
<laughs> 한국 교회예요.
아, 한국 교회 간다고요?
네.
교회 다녀요, 맨날?
아, 교회 좋아해요.
오. 뭐.
어, 조심해 집에 가요.
아, 그쪽이 나는, 나는 깡패, 깡패.
<laughs> 저도 깡패예요.
깡패. 아, 오케이. 조심히 가요, 친구.
오케이.
오케이, 난 다, 안녕. 바이바이. 친구 연락할게요. 형들, 근데 나도 외국 가면은 언어만 좀 하면 여자 만나기 쉬울 것 같은데. 야킹 너무 쉬운데. 쉽다, 쉬워.